일 백만 원씩 팔면 월에 삼천만 원이에요. 그럼 이 삼천만 원 정도 되는 돈에서 나의 수익은 얼마일까요? 이 밀키트로 인해서 조금 더 얹어지는 수익들이 좀 생기기 때문에 어때요? 어, 상당히 자영업자로서는 괜찮은 월 오백 이상의 매출을 만들 수 있죠. 반갑습니다. 엠엠컨설팅연구소 김상미 대표입니다. 아, 저는 드디어 여러분에게 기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우측에 보시면 제가 드디어 여러분에게 약속한 책이 칠월 십이일 날 발간이 됩니다. 어, 일 쇄가 정말 죄송한데 다 팔렸어요. 일 쇄는 예약한 분들이 많아서 다 팔렸고요. 곧 이 쇄가 발행됩니다. 이 쇄는 좀 더 넉넉하게 찍을 거고요. 여러분 저희 회사에 어, 엠엠컨설팅 연구소가 출판업이 등록이 돼 있어요. 그래서 저희 회사 검색하시거나 아니면 스마트 스토어를 통해서 여러분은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책 제목은 우리 매장 인기 메뉴로 밀키트 판매하는 방법입니다. 내가 밀키트를 만들기 위해서 실제 어떤 허가사항을 지켜야 하는지, 그리고 두 번째, 밀키트 패키지는 어떤 포장 용기에 담아야 하는지, 이게 띠지가 맞을지, 라벨을 딱 붙여야 될지, 아니면 슬리브를 끼워야 할지, 그리고 어, 내가 현재 팔고 있는 육수를 내가 실링해서 포장할 거냐, 아니면 진공할 거냐, 아니면 스타우트 파우치 같은 데 담아서 조금 더, 어, 비싸고 고급지게 만들 거냐 라는 부분부터 한글 표시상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책에 다 나와 있어요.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실제로 컨설팅 아이엔지 중인 그런 업체들의 사례를 상당히 많이 넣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꼼꼼히 챙겨보시면 나와 유사한 업종에 대해서는 백 퍼센트 컨닝하실 수 있어요. 제가 책을 칠월 십이일 날 발간하게 됩니다. 여러분 스마트 스토어 통해서 많이 구매해 주시고요. 교보나 영풍에 깔지 않은 이유는 너무 수수료가 비싸요. 그래서 그냥 필요하신 분들 이렇게 사서 보시라고 스마트 스토어를 열기로 결정했습니다. 또는 제 회사 통해서도 여러분이 구매하실 수 있는데 회사로는 가급적 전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단체로 백 권, 이백 권 뭐 이런 건 괜찮은데 어, 한 권, 두 권 사실 때는 저희 회사가 약간 업무의 강도와 빈도가 높은 회사다 보니까 여러분 스마트 스토어 통해서 구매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어, 밀키트를 준비하고 있는 업체들의 그 다음은 무엇일까라는 거에 대한 고민들을 좀 많이 가지고 계세요. 어, 김상미 대표님 영상을 보고 밀키트를 잘 준비했습니다. 밀키트를 잘 팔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 정말 많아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쁩니다. 왜냐하면 어, 정말 어려워. 정말 장사가 안 돼. 아, 내가 이 나라를 떠나야 되나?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보다는 제 동영상을 통해서 막힌 벽 속에서 여러분이 또 하나의 문을 만들어 열고 나가는 출구 전략이 밀키트가 된다라고 하면 정말 기쁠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이런 분들이 그 다음 스텝으로 저한테 컨설팅을 받으러 오세요. 예를 들어서 밀키트는 만들었어요. 그럼 밀키트를 어떤 형태로든 만들어서 판매를 시작했는데 실제 밀키트를 만들어서 팔면 좋은 건 뭐냐면 우상향으로 매출이 올라가는 가요. 근데 여러분이 생각한 것처럼 드라마틱하게 올라가진 않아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가 밀키트 제품을 만들고 꽁꽁 숨어서 우리 매장에서만 팔아요. 그리고 광고를 하나도 안 해요. 온라인 마케팅도 안 해요. 아무도 모르는 거죠. 그래서 브랜딩이란 단계에 에스엔에스는 인스타그램을, 그리고 블로그와 각종 체험단을 활용해서 조금 브랜딩을 해주면 사실은 꾸준하게 인지도가 생기면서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곳에서 우리 밀키트에 대한 러브콜들이 옵니다. 그리고 또는 대량 주문이 올 수 있어요. 근데 밀키트를 만들긴 했는데 그 다음이 없는 경우는 어때요? 조금 어려움이 있는 거죠. 어, 그런데 밀키트를 만들고 보니까 사실, 어, 이 열 평도 안 되는 매장에서 매출이 한 달에 삼천만 원을 찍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고정비가 뭘까요? 첫 번째가 임대료가 제일 세고요. 두 번째가 인건비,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실제 세금이라든가 네 번째 공과금, 그 다음 원재료비 등등등 비용을 다 빼고 났는데, 어, 실제 우리 매장에서 내가 일 백만 원씩 팔면 월에 삼천만 원이에요. 그럼 이 삼천만 원 정도 되는 돈에서 나의 수익은 얼마일까요? 이 밀키트로 인해서 조금 더 얹어지는 수익들이 좀 생기기 때문에 어때요? 어, 상당히 자영업자로서는 괜찮은 월 오백 이상의 매출을 만들 수 있죠. 그럼 이런 분들이 저를 찾아오면 저는 이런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뭐냐면 프랜차이즈에 관련된 부분에 컨설팅을 해줘요. 프랜차이즈는 이런 게 있습니다. 실제 첫 번째 프랜차이즈 컨설팅을 받으러 오면 이 브랜드는 프랜차이즈 삼 단계까지 간 브랜드예요. 첫 번째는 프랜차이즈 셋업에 관한 컨설팅을 합니다. 어떻게 세팅할 거냐. 예를 들어 매장은 몇 평으로 하고, 그리고 전수 창업할 건지 프랜차이즈 가맹 사업을 할 건지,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인테리어는 어떻게 할 건지, 그리고 우리 브랜드의 컨셉은 어떻게 가져가고 홍보 마케팅은 어떻게 하고 홈페이지는 어떻게 만들고 가맹 프로세스는 어떻게 가져가자라는 거에 대한 기본 컨설팅을 해요. 이 컨설팅을 하고 나면 어떤 게 생기냐면 매장 하나를 할 때보다 이 열 평짜리 매장이 프랜차이즈화 됐을 때 어떻게 수익이 만들어지는가에 대해서 여러분이 알게 돼요. 그러면 프랜차이즈 몇 개만 할 거냐, 뭐 기하급수적으로 많이 할 수 없어요. 최근에 그 유행이 되고 있는 이 프랜차이즈 중에 하나가 밀키트 프랜차이즈예요. 여러분이 많이 알고 있는 보글땡땡, 뭐 담땡, 뭐 미미땡땡, 뭐 되게 많아요. 근데 이런 브랜드들이, 어, 실제로 백오십 일 만에 이백오십 개가 나갔어요. 뭐 삼 개월 만에 뭐 백 개가 나갔어요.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 이야기는 정말 잘 생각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 브랜드들은 기존에 하던 업이 있어요. 그리고 기존에 프랜차이즈를 하던 업체들이 또 하나의 브랜드를 얹으면 삼십 일 만에, 육십 일 만에 상당히 많은 가맹점을 만들 수 있어요. 그게 왜 가능하냐면 기존 가맹점주들한테 서브 브랜드 제안을 하고요. 이거 하실 분 손 드세요 라고 하면 어때요? 맨땅에 헤딩하는 여러분과는 상당한 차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무조건 프랜차이즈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에프와이 이천이십일 년도에 몇 개까지 가맹을 할 건지, 그리고 나의 매출 목표는 얼마고, 내가 이 매출 목표와 이 가맹점 숫자까지 가는 동안에 나는 공장을 직접 할 건지 오이엠이나 오디엠 할 건지, 또는 내가 가맹을 할 건지 전수 창업을 할 건지 라는 부분을 나의 컨디션에 맞춰서 꼼꼼하게 따져볼 필요가 명확하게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밀키트 창업을 해서 우상향으로 삼십 퍼센트 정도 매출이 올랐어요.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 그 다음 단계는 어떤 걸 하실 거죠? 어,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 거죠. 여러분들이 밀키트까지는 김상미 대표의 밀키트 솔루션을 통해서 많이 따라오셨어요. 어, 정말 고맙다라는 이야기도 많이 듣고, 그리고 상당히 많은 업체들로부터 선물도 받고 정말 아주 신바람 나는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 다음 뎁스에서 대표님 어떤 걸 해야 되죠? 라고 물을 때 저는 많은 해답지 중에 하나를 전수창업 또는 프랜차이즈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오늘 이 방송을 통해서 갑자기 프랜차이즈 이야기를 해요. 어, 대표님 이게 뭐예요? 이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저한테 오는 분 중에 월 매출이 칠천만 원에서 일억 정도 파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아주 유명한 브랜드들이 많이 찾아오는데 제가 그분들한테 이야기를 다 듣다가 어, 밀키트 반대요. 이런 경우가 있어요. 얼마 전에 가로수길에서 오 년 정도 장사한 브랜드고요. 월 매출이 칠천에서 일억 정도 되고 방송 관련된 배우가 되셔야 되는 사장님께서 사업을 하고 계신 분이 있어요. 근데 이분은 저한테 밀키트 컨설팅을 받으러 왔어요. 근데 제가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오 년 동안 안 망했어요. 이분은 아이템의 경쟁력이 있는 거고 운영의 묘를 잘 살리고 있고 사업에 대한 개념이 있고 숫자에 대한 관리 능력이 되는 아주 괜찮은, 소위 말해서 사업을 하실 수 있는 장사를 하고 있는 자영업자예요. 그럼 이분이 그 다음 단계는 뭐가 됐어야 돼요? 내가 하는 이 일로 삼 년 정도 버틸 수 있다라고 하면 그 다음 프랜차이즈 생각해야 돼요. 왜냐? 장사는 한계가 있어요. 아무리 많이 벌어도 장사는 한계가 있습니다. 삼 년이 지난 다음에는 구조를 만들고, 구조를 만들면 그 다음부터는 비즈니스가 돼야 돼요. 그래서 이 사장님한테 밀키트 컨설팅 왔는데 되게 미안한데 그냥 프랜차이즈 하라고 하고 고민해보고 다시 오라 그랬어요.
어, 이유 중에 하나는 이분은 프랜차이즈로 성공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단언컨대 말씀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너무 많은 사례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밀키트를 준비하고 잘 따라오신 분들 드디어 김상미 대표의 우리 매장 메뉴로 어, 밀키트 만드는 방법 책 출판 여러분에게 이제 약속을 지켰고요. 두 번째, 밀키트로 성공하신 여러분, 이제 두 번째로 여러분 매장의 매출이 한 사람이 일을 하고 또 하나의 인건비, 또 두 사람의 인건비를 쓰고도 내가 월 삼백, 오백을 벌 수 있다라고 하면 한번 고민해 보세요. 어, 하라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근데 실제로 오백만 원 이상을 버는 업체들은 고민이 아니라 다 같이 먹고 사는 개념의 프랜차이즈 또는 전수창업 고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난데없이 갑작스럽게 밀키트와 프랜차이즈 이야기를 했는데요. 여러분의 비즈니스에 여러 가지 해답지 중에 한 가지 오늘 제가 알려드리고 갑니다. 어, 많은 고민하시고 혹시라도 의논이 필요하다면 공이 삼칠구 공삼백 번 전화 주시면 어, 여러분에게 많은 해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가 누군가에게는 정말 소중한 날이었음을 기억하시고 오늘 모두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엠엠컨설팅연구소 김상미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